안녕하세요, 박정우 프로입니다. 자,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왼손잡이 우타 골퍼분들은 어드레스를 어떻게 서야 될까에 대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왼손잡이 분들은 왼손이 많이 강하고 왼쪽에 그런 기능들이 좀 강하게 적용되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우리가 어드레스를 쓰면은 어, 물론 오른손잡이도 그렇게 되는 경우가 많지만 대체적으로 왼손잡이는 거의 구십 퍼센트가 이렇게 어드레스 쓰는데요. 백스윙을 들 때 약간 이렇게 쓰세요. 이게 보통 이제 공의 위치가 왼쪽에 있으니까 약간 이렇게 쓰는 경우도 있어요. 하지만 왼손잡이 분들은 이쪽의 기능이 강하기 때문에 어드레스를 섰을 때 힘이 이쪽이 더 강하거든요. 그러면 힘을 주면 힘이 이렇게 안쪽으로 모이는 이런 힘이 생기거든요. 그러다 보니까 이쪽이 뒤로 빠지고 오른쪽이 앞으로 나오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. 그래서 보통 제가 레슨을 해보면 왼손잡이 우타 골퍼 분들이 웨지부터 뭐 드라이버까지 전부 다 이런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오늘은 좀 그런 부분들을 바로 잡고자 이렇게 제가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. 백스윙을 들 때 어드레스를 어떻게 서 있냐에 따라서 백스윙 궤도가 틀려지죠. 어드레스를 하고 백스윙 올라갈 때 왼손잡이 우타 골퍼분들이 백스윙이 바깥으로 들리면서 헤드가 열리는 경우가 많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엎어 내려오는 경우가 생기죠. 왼손잡이 분들이 이쪽이 엎어 내려오니까 상체의 축이 약간 왼쪽을 보게 돼 있어요. 그러면 우리 상체 축이 이렇게 왼쪽을 보게 돼 있으면 백스윙 자체가 일로 나갈 수밖에 없는 구도일 수도 있다는 겁니다. 왼손잡이가 아닌 오른손잡이는 이렇게 어드레스 구도가 있어도 오른쪽이 백스윙을 들 때 뒤로 당기는 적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오히려 왼손잡이보다는 잘못된 어깨 각을, 어깨 라인을 똑바로 맞춰주면서 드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. 왼손잡이 분들은 왼쪽이 강하니까 이렇게 엎어져 있는 그런 라인이 있고, 이 상태에서 그냥 백스윙 때 왼쪽 축을 두고 그냥 바로 백스윙을 들어버리거든요. 이때 왼쪽에 남아있으면서 아웃으로 들리는 경우가 많이 발생을 합니다. 그래서 어드레스 할 때 오른손으로 제가 셋업을 하라고 했잖아요. 근데 만약에 이게 많이 불편하시다면 왼손으로 서주세요. 근데 뭐 보통 제가 오른손으로 이렇게 하라 해도 왼손으로 많이 하시더라고요. 알고는 계신데 본능적으로 이렇게 왼손으로 이렇게 쓰더라고요. 보통 왼손을 쓰게 되면 처음에 섰을 때 이 팔이 내 몸에서 앞으로 나와 있는지 먼저 확인을 해주세요. 왼손으로 이렇게 어드레스 쓰고 이렇게 들어갔을 때 자꾸 이렇게 잡거든요. 이게 왜냐면 왼손이 이렇게 뒤로 빠져 있는 상태에서 오른손이 이렇게 들어가니까 어깨가 앞으로 나오는 거거든요. 처음에 됐을 때 앞으로 나와 있을 경우 이 부분이 잘 유지가 돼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을 들어주는 거예요. 그러면 오른쪽 어깨가 당연히 뒤에 있을 수밖에 없거든요. 그러면 백스윙 올라갈 때 이 궤도 라인대로 가게 되면 안으로 이렇게 잘 들어오게 돼요. 그러면 안으로 백스윙이 들면 in to out으로 다운스윙 내려올 수 있는 궤도가 생깁니다. in to out으로 내려오면은 당연히 우리가 슬라이스도 고칠 수 있고 약간 우리가 원하는 드로우 구질도 만들 수 있어요. 인스타나 제 유튜브 영상들 제 스윙을 잘 보시면 어드레스 할 때 항상 약간 제가 이렇게 하는 게 있어요. 이게 왼쪽을 최대한 앞으로 보내주려고 하는 거죠. 왼쪽에 뭔가 기능들이 작용되는 부분을 최대한 억제시키려고 오히려 이렇게 이렇게 앞으로 내 보내는 거예요. 그러면 이걸 앞으로 보내면 이쪽은 뒤로 빠지니까 힘 자체가 뒤로 백스윙을 들게 되고 in, 이렇게 주면 지금 약간 슬라이스 나긴 했지만 좀 더 우측으로 푸시성에서 드로우 구질이 나올 수 있거든요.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어깨 라인 이렇게. 그러면 절대 일단 왼쪽으로 확 엎어치는 건 절대 나오지 않아요. 여기서 나오고 오른쪽 어깨 이 상태에서 턴, 약간 드로우 구질도 나올 수 있고 in to out 궤도로 좀 바뀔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내가 약간 슬라이스의 구질이 많이 나온다면 스윙적인 부분도 많이 교정을 해야 되겠지만 처음에 우리가 서 있는 어드레스의 모양을 조금 더 바꿔줄 수 있으면 이 부분으로 인해서 슬라이스가 많이 교정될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이 어드레스에 대한 내용으로 말씀을 드렸고요. 다음 시간에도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